아까 윤지 잘 동안 우리 윤지 이유식. 저는 이유식을 재료만 돼 있는 거를 구매를 해서 쌀가루하고 이유식이랑 그리고 닭고기를 갈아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남편이랑 아이들이랑 일이 있어서 어디 가야 된다 해서 남편이랑 우리 승민이가 좋아하는 토마토 주스 잔뜩 만들어놨고, 우리 재호는 이런 거 안 좋아해서 그냥 과일 주스 하나 챙겨줄 거예요. 재호야, 자전거 탈 때 횡단보도는 무조건 자전거 내려서 끌고 가는 거, 그리고 초록불이어도 멈춰서 자동차가 멈췄는지 보고 건너기.
응? 응. 근데 엄마, 왜 자전거 안 타?
응? 그럼 자전거 안 탈 거야?
응.
응.
축구공 때문에.
아, 그래? 그럼 자전거 안 타도 차도 건널 때는 왼쪽 오른쪽 꼭 보기다. 차 조심하고 놀이터에서만 놀아. 갔다 와. 사랑해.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응? 아가, 엄마한테 올 거야? <laughs> 응. 엄마한테 올 거야? 우리 강지? 윤지야, 오늘 엄마랑 윤지랑 둘이 있어야 돼. 아빠하고 오빠들 어디 간대, 일이 있어서. 그래서 엄마랑 우리 단둘이 놀자. 바닥이 조금 차가워서 보일러를 조금 올려야겠다. <laughs> 윤지야, 우리 윤지 이따가 뭐 할까? 엄마랑 장난감 갖고 놀고 깨끗이 씻자. 별거 없어, 오빠 방에. <gasps> 오빠 방에 지금 축구장 잔디가 여기 잔뜩 있어. 윤지야, 안 되겠어. 청소기 밀어야겠어. 엄마, 일로와. 엄마 업어 봐야지. 와. <laughs> 윤지가 감기에 걸려서 약을 먹어야 돼요. 애기약이라서 3mm밖에 안 되지만 한 번 먹이려면 한 대여섯 번은 짜줘야 돼. 이게 항생제가 들어있어서 이게 조금 쓸 수도 있는데, 윤지가 먹을 거야? 응? 윤지가 먹을 거야 진짜? 아, 잔디가루. 자, 윤지 약 먹자. 엄마가 줄게. 응. 네가 먹을 거야? 아, 아니, 엄마 줘야 돼. 엄마가 먹여줄게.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쭉 줘봐, 줘봐. 엄마 해줄게. 줘봐. 우리 윤지가 약은 아직 먹기 힘들어해서 코 한번 닦고.
<laughs> 자, 약 조금만. 안 나오는데? 윤지야? 응. 옆에다가 약은 어금니 있는 쪽에다가 짜주면 돼요. 윤지 꿀꺽. 윤지 꿀꺽. 꿀꺽 해야지, 꿀꺽. 옳지. 한 번 더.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안 뱉고 다 먹었네. 잘했어요. 약이 좀 남았나? 다 먹었네. 약이 좀 썼어요? 응, 이제 됐어. 아이, 잘했어. 이제 약 먹었으니까 우리 윤지 이제 기침 이제 덜 할 거야. 잘했어요. 윤지, 이제 엄마 등으로 가자. 어부바 할까? 으짜. 팔, 옳지. 팔 빼고. 아이, 잘했어. 이제 편해요? 자, 이제 청소기 밀으러 고고. 잘 갔다 와.
어쩌죠? 멋지지?
멋있어. 가방 멋있어, 진짜.
아빠는 아빠 아니야?
재호 뭐해? 재호야, 그렇게 많이 입으면 춥다고.
하나는.
성환이 두꺼운 거 입었잖아.
아니, 엄마.
응?
아니, 엄마.
응?
약간은 어때?
뭘 어떻게 하는 게 어때?
약간은 안 돼?
그거는 재호야, 바람막이 잠바는 여름이나 가을에 입어야지. 이제 겨울 추워 죽겠는데 왜 그거를 입어. 그럼 엄마가 챙겨줄 테니까 가서 추우면 갈아입어. 알았지? 기다려. 지금 우리 윤지가 자고 있어요. 아이고, 내 목소리 깼네. <laughs> 윤지가 잠귀가 밝아서 길게 못 자거든요. 항상 5분, 10분 그 정도 자고 일어나서 재우면은 졸릴만 한데 홀딱 깨서 이번에는 잘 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지 자자. 발 꼰 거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윤지야. 아이고, 5분밖에 안 됐는데 일어났네. 응? 응? 5분밖에 안 됐는데. <laughs> 알았어. 윤지 이제 엄마 빨래 갤 거예요. 오빠 옷이랑 아빠 옷, 엄마 옷, 겉옷을 갤 거예요. 네, 윤지 옷은 지금 세탁하고 있어요. 맞아, 이거는 바로 옷걸이에 넣을 거야. 옷걸이에 넣을 거야, 안 개도 돼. 뭐야 이거 윤지. 오빠 바지. 바지가 길지? 오빠 바지예요. 오빠 다리가 길어서 바지도 길다. 노란색. 이제 반 접어. 반 접고. 옳지, 됐어. 또 소리 나네. 이거 뭐야? 윤지야, 하고 놀아. 아, 이거는 극세사라서 아유, 아주 좋아. 보드라워. 오빠 옷. 다음 짝에 맞는 이것도 바지. 아이고, 바지를 갭니다. 세트예요, 이렇게. 민트색. 우리 승민이 오빠는 얼굴이 하얘서 민트색, 파스텔톤, 검정색 다 잘 어울려요. 근데 제 오빠는 얼굴이 까무잡잡해서 안 어울리는 색이 있어요. 제 오빠는 검정 옷을 좋아해요. 검정 옷 입으면 잘 멋있어지는 거래요. 오빠 옷. 승민이 오빠 옷이 많네. 이것도 옷걸이에다 바로 걸 거예요. 양말. 짝을 맞춰요. 응? 발목 안에도 있네. 승민이 오빠 거네. 제 오빠 양말. 조심조심. 오빠 양말. 금방 다 했네. 빨래가 몇 개 없었네. 끝.
갖고 놀아. 견과류야. 엄마가 견과류 좋아해서 먹고 있어요. 이제 옷을 다 갰으면 옷방에다가 옷을 갖다 놓자. 윤지 옷은 지금 세탁기 돌아가고 있어요. 엄마 안을까? 엄마? 엄마? 엄마한테 엄마? 일어날 거야? 오이쿠! 오이구! 엉덩이 먼저! <laughs> 최고! 최고, 최고! 자, 오차, 오렌지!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아구 신나, 아구 신나, 아구 신나. 아구 잘한다. 아구 신나, 아구 신나, 아구 신나, 아구 신나. 오, 윤지 신나. 헉, 뭐가 신나? 아, 여기 지금 윤지 있어? 아하, 내 얼굴이 보이는구나. 오, 윤지 콧물 나요. 이야, 나 귀엽게 생겼다. 그치? 공공공공공공. 아이고 신나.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오! 지금 뭐 한 거야, 윤지? 오른손으로? 헉, 회전했어, 회전? 회전했어? 너무 잘한다. 랄랄랄랄랄랄랄랄라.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laughs> 윤지 맘마 먹자. 만세. 자, 우리 윤지. 맘마 줄게, 엄마가. 응, 기다리고 있어. 코도 한번 딱. 아유, 코 왜 이렇게 나와? 엄마 빨리 줘요. 우리 윤지. 사과 고구마 퓨레. 아그 신나. 맘마 먹을 생각하니까 신나. 응, 냠냠. 코코, 어때? 맛있어? 또, 맘마. 옳지. 잘 먹네. 어구, 아구, 맛있다. 간식을 먹어야 되죠? 근데 우리 윤지 컨디션이 좋아져서 간식 먹을 거예요. 그죠? 윤지 또, 아, 떠주세요. 사과, 고구마, 같이 섞여있는 퓨레야, 윤지야. 맛있지? 또, 아, 아이, 잘한다. 맛있다.
아, 맛있다. 기분이 좋네. 맛있는 거 먹으니까 기분이 좋다. 그치, 은지? 거기 구멍이 뚫렸어. 응. 거긴 뭐 하는 데야? 아이고. 거기는 물컵 넣는 데지, 물컵. 또, 맘마. 고고고고. 쪽쪽. 잘 먹네. 한번 닦고, 톡톡, 손수건으로. 잘했어요. <laughs> 요즘 그 환경이 안 좋아져서 이제 태어나는 아이들 속눈썹이 길어진대요. 그러니까는 스스로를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금 태어난 아이들은 속눈썹을 길게 해서 태어난다고 하네요. 이게 뭐 보기에는 예뻐 보이긴 하지만 사실상 이게 환경이 이렇게 나빠진다는 그런 뜻이니까 뭐 마냥 이렇게 이쁘고 좋아할 만한 그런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이 수건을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 보시면 그림에 페트병이 그려져 있어요. 저는 이런 거 처음 봤는데 환경보호되고 이거는 진짜 우리가 우리 아이들 후손한테 물려줘야 될 이 자연과 이런 환경에 대해서 알려주면서 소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페트병 수건이 되다라고 페트병으로 만든 수건이에요. 상상이 가시나요? 저는 처음 이거 보고 어떻게 페트병이 수건이 될 수 있지? 근데 생각해보면 또 나무가 종이가 되듯 뭐 어떻게 만들 수는 있겠다 <laughs> 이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페트병 재활용 리클 프리미엄 타올인데 요게 아주 도톰해요. 도톰하고 그리고 30수여서 되게 부드러워요. 흡수력도 좋고. 사실 집에서 이제 아이들 씻기고 타올로 닦아주면 한 세 번 정도는 욕실에 걸어놓고 쓰고선 이제 세탁을 하는데 저희가 수건을 안 바꾼 지가 좀 꽤 된 것 같아요. 선물 받은 뭐 그런 수건, 분양 사무실 가서 받은 수건, 그런 수건들만 사용했는데 그것도 주기적으로 수건도 바꿔줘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에 또 세균, 박테리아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수건도 교체, 칫솔 교체하듯이 교체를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페트병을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저희가 이제 분리수거하는 페트병이 있잖아요. 그 페트병을 분쇄를 합니다. 그러면은 펠렛이라는 알갱이로 이제 분쇄가 되는데 그걸로 실과 원단을 만들어서 이렇게 수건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분리수거를 할 때 깨끗한 페트병, 라벨 없는 페트병 그런 것도 잘 분리해서 보면 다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거는 이제 친환경 인증받은 에코베로라서 요거 만들 때 가스 배출이나 물 사용량이 50% 정도 줄어든다고 해서 우리 환경에도 아주 도움이 되고 우리 윤지나 아이들한테도 좋은 환경을 물려주면서 <laughs> 우리 윤지가 엄마를 보고 아주 웃고 있네요. 네, 그런 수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수건을 소개해드려 봤고 이 수건으로 우리 아이들 깨끗이 닦아주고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자, 윤지야, 수건 봐봐. 엄청 폭신폭신하고 예쁘지? 우리 윤지 샤워하고 엄마가 이 수건으로 깨끗이 닦아줄게요. 엄마 양머리 한번 해줄까, 윤지야? 양머리? 엄마 양머리 한번 해줘볼까? 양머리가 뭔지 알아요? 우리 귀여운 양이 되는 거예요. 수건으로. 자, 봐봐. 엄마가 수건을 접어서 양쪽 끝을 이렇게 말 거야. 진짜 페트병으로 수건 만들었다고 진짜 깜짝 놀랐네. 짠! 우리 윤지 한번 써볼까? 윤지, 이렇게 봐. 우리 윤지 모자 잘 쓰니까 양머리도 잘 쓸 거예요. 윤지 귀여워. <laughs> 벗을 거야? <laughs> 오빠들이 보면 또 윤지 귀여워 또 이러겠지, 그치 윤지야? 응? 찜질방 패션이에요. 진짜 귀여워. 응? 윤지야, 윤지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나중에 우리 찜질방 같이 가서 엄마도 양머리, 오빠들도 양머리 이렇게 해보자, 윤지. 알았지요? 윤지 지금 빠빠야. 어머, 다리 찢기 했어, 윤지. 벗어봐, 윤지가. 수건 벗어봐. 이렇게. 옳지. 위로, 위로. 위로. 이렇게 위로. 그렇지. 위로, 하늘 위로. <laughs> 윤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렇지. 위로. 위로. 엄마처럼 팔 쭉. 위로, 하늘 위로. 잘 안 돼? 어렵지. 머리에 뭐가 씌워져 있는데. 잘 안 되지? 엄마 벗겨줄게요. 윤지야, 엄마 곱창 왔어. 엄마 이제 곱창 먹을 거야. 엄마 배고파. 그러고 보니까 또 곱창을 시켰는데 여기도 환경보호를 위해 비닐 대신 이렇게 천으로 해줬네요. 좋습니다. 아, 정말 너무 맛있겠네요. 남편이 곱창을 못 먹어서 항상 곱창을 시키면 저 혼자 먹는데 오늘 역시 저 혼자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얌얌. 아기 의자에 앉혔더니 윤지가 앉기 싫다고 울어서 안고 먹네요. <laughs> 보행기 좀만 타고 있어줘. 엄마 밥 먹을 동안. 고마워요.